이보시오, 마카, 마카 좀 갖다 주시오.
이거 보세요. 여기는 한국입니다. 마카는 페루에 가야 있으니까 그냥 푹 쉬세요.
뭐라고? Peruvian Nature Korea의 마고 마카를 모른다고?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페루를 대표하는 슈퍼푸드 마카. 이제 국내에서도 백 퍼센트로 드실 수 있습니다.
하하하하! 딴지마켓에서 파는 마고 마카 남녀노소 모두에게 줬어! 겉보기엔 평범한 게임 아카데미. 그런데 말입니다. 제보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열심히 안 하면은 내쫓아지는 애들도 있다.
공부를 시키는 건지 감금을 시키는 건지 모르겠는데.
너무 가혹한 그곳의 시스템, 원장을 만나봐야겠습니다.
다들 집에 가면 공부는 안 하잖아요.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저희는 좀 강제로.
유별난 책임감으로 가르치는 학원, 주신 게임 아카데미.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한 달 후 불만족 시 수강료를 전액 환불합니다.
안녕하세요. 김어준의 파파이스 제백삼십육 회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특검은 이제 아마 특검의 교과서로 특검은 이렇게 하는 거다.
뒤에 특검들 부담스러울 거예요.
네, 두고두고 이제 앞으로 왜 그렇게 못해. 개인적으로 제일 웃긴 거는 수사 결과 중에 박근혜 대통령의 대포폰에 대한 예, 내용인데 보면 최순실 차명폰을 찾았는데 차명폰 중에 가장 통화 횟수가 많은 전화번호를 찾은 거예요. 근데 발신 기지국이 전부 다 청와대 관저야. <laughs> 전부 다 한 번도 예외 없이. 어디 안 가니까 그 안에 전화하는 거지. <laughs> 응? 해외 순방을 갈 때만 출국하는 당일이나 입국 당일만 전화를 하고 국내 대통령 행적과 정확히 일치하고
저 폰은 관저에다 놓고 다니는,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두 가지 정도를 그 추정할 수 있죠. 관저가 아닐 때는 같이 있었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 또는 해외 순방길에 같이 갔다는 거지. 그러니까 통화를 안 했겠죠. 그리고 이제 그 번호를 강하게 추정했는데 그 상대방 중에 한 명인 정호성이 그 번호가 맞다. 완벽하잖아요? 근데 이걸 부인해. 안 썼다고.
실제로 특검이 청와대 압수수색을 갈 때 가장 목적을 두고 간 건 저 차명폰이었어요.
그러니까요.
대포폰.
실물을 가져오려고. 예. 그랬는데 이것만으로도 충분하죠, 사실. 관저 안에서 최순실과 맨날 통화하는 사람이 누구겠어? 그리고 가장 의외의 성과는 저는 블랙리스트라고 봅니다. 이걸로 김기춘이 평생에 빠져나간 그 법망을 못 빠져나갈 누가 알았겠어요. 자기는 상상도 못했을 거야.
그리고 가장 아쉬운 건 뭐냐면 이 재산이에요. 재산. 개인적으로. 여기도 보면 그 특검이 아쉬움을 막 토로한 내용들이 있어요. 이렇게 파악된 재산. 국세청 신고가예요. 국세청에 신고하지 않았거나 누구 이름으로 돼 있는지 모른다거나 금괴로 있다거나 <laughs> 그런 건 다 빠진 거예요. 해외로 나갔다거나.
실제 시세일 경우에 저거보다 곱이 되는 거죠.
그렇죠. 국세청 신고가가 지금 이천이백삼십억이고 토지 및 건물 등등 해서 이천칠백억 정도. 이게 얼마나 큰 돈이에요. 이게 다 이제 드러난 것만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드러나지 않은 게 훨씬 더 많을 거라고 보는데, 근데 이제 구국봉사단 관련해서 뭐 서거시 금고 어디 갔나, 영남학원, 정수장학회, 그 다음에 최태민 사망 이후에 그 재산이 어디로 갔나 또. 그러니까 두 번 크게 옮겨진 거예요. 박정희로부터 최태민으로, 최태민에서부터 최순실 자녀들에게, 그리고 친인척들에게 두 번을 크게 옮겨졌는데, 어, 그걸 찾아보고 싶었다는 거죠. 그리고 해외, 해외 유출. 근데 이제 조사 기간이 너무 부족했고, 한탄이에요, 한탄. 특검이 한탄한 내용이에요, 공식적으로. 그 다음에 관련 자료 보유기관 협조를 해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국세청이 뭐 이런 데서 다 자료를 달라면 안 준다는 거야. 특검이 달라고 하는데도. 이건 이제 대통령 권력이 살아있다는 얘기죠, 아직도. 그리고 너무 오래돼서. 개인적으로는 이 재산 관련이 결국은 마지막으로 밝혀내, 마지막까지 밝혀내야 될 내용이라고 보는 게, 최순실 일가를 이렇게 연구하다 보면 최순실이 무슨 대단한 노하우가 있는 게 아니에요. 각별한 재능이나 뭐 놀라운 통찰력, 아, 그게 아니에요. 돈이에요, 돈. 돈이 많으니까. 돈이 많은데 법을 안 지키니까. 그리고 방해가 되면 폭력을 사니까. 그러니까 살아남아 있었던 거 이때까지. 별게 아니에요. 돈을 뺐으면 다 끝나. 거꾸로 돈을 뺏지 않으면 부활한다. 틀림없이.
저 정도 돈을 가지면 죽을 때까지 써도 못 쓰는 거 아닌가요? 더 이상 갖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취미가 돈인 것 같아요. 자기 삶의 목적, 취미, 재능, 모든 게 다 여기 결집되어 있는 돈과 관련. 그래서 저는 특별법을 만들어서라도 아무리 오래 걸려도 다 환수해야 된다고 보는데, 애초부터 자기들 돈이 아니고요. 그리고 이 돈이 계속해서 부풀려지고 불려지는 과정도 무슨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에요. 지금 미르케이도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고 이 돈은 다 환수하는 게 맞아요. 어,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 특검의 종착지는 이 돈의 환수다. 그래서 다음 정권이 다 환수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아, 머리! 꼬박꼬박 머리 감는데 왜 두피가 더 안 좋아지는 느낌이지? 어.
빅그린으로 바꿔보세요. 샴푸는 기본, 두피에 꼭 필요한 자연유래 성분의 트리트먼트로 건강한 두피와 모발로 가꿔줍니다.
딴지마켓에서 만나보세요.
손상 모발 영양을 위한 투쓰리 헤어팩도 있습니다.
응원은 잘하던데 야구는 좀 하니?
언니보단 잘할걸요?
일본만 안 가서도 형 기록 다 내 건디.
야, 이게 지금 돌았나 지금 레전드 앞에서.
붙어볼까?
붙어볼까?
다양한 구질로 더 짜릿한 승부. 스크린 야구의 레전드, 레전드 야구전.
이보시오, 마카, 마카 좀 갖다 주시오.
이거 보세요. 여기는 한국입니다. 마카는 페루에 가야 있으니까 그냥 푹 쉬세요.
뭐라고? 페루비안 네이처 코리아의 마고 마카를 모른다고? 아니, 이게 무슨 소리야?
페루를 대표하는 슈퍼푸드 마카. 이제 국내에서도 백 퍼센트로 드실 수 있습니다.
<laughs> 딴지마켓에서 파는 마고 마카, 남녀노소 모두에게 줬어! 겉보기엔 평범한 게임 아카데미. 그런데 말입니다. 제보는 충격적이었습니다.
열심히 안 하면은 내쫓아지는 애들도 있다.
공부를 시키는 건지 감금을 시키는 건지 모르겠는데
너무 가혹한 그곳의 시스템, 원장을 만나봐야겠습니다.
다들 집에 가면 공부는 안 하잖아요. 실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저희는 좀 강제로.
유별난 책임감으로 가르치는 학원, 주신 게임 아카데미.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한 달 후 불만족 시 수강료를 전액 환불합니다.
그 상대방 중에 한 명인 정호성이 그 번호가 맞다. 완벽하잖아요? 근데 이걸 부인해. 안 썼다고.
실제로 특검이 청와대 압수수색을 갈 때 가장 목적을 두고 간 건 저 차명폰이었어요.
그러니까요.
대포폰.
실물을 가져오려고. 예. 그랬는데 이것만으로도 충분하죠, 사실. 관저 안에서 최순실과 맨날 통화하는 사람이 누구겠어? 그리고 가장 의외의 성과는 저는 블랙리스트라고 봅니다. 이걸로 김기춘이 평생에 빠져나간 그 법망을 못 빠져나갈 누가 알았겠어요. 자기는 상상도 못했을 거야. 그리고 가장 아쉬운 건 뭐냐면 이 재산이에요. 재산. 개인적으로. 여기도 보면 그 특검이 아쉬움을 막 토로한 내용들이 있어요. 이렇게 파악된 재산. 국세청 신고가예요. 국세청에 신고하지 않았거나 누구 이름으로 돼 있는지 모른다거나 금괴로 있다거나 <laughs> 그런 건 다 빠진 거예요. 해외로 나갔다거나.
실제 시세일 경우에 저거보다 곱이 되는 거죠.
그렇죠. 국세청 신고가가 지금 이천이백삼십억이고 토지 및 건물 등등해가 이, 아, 뭐 놀라운 통찰력, 아, 그게 아니에요. 돈이에요, 돈. 돈이 많으니까. 돈이 많은데 법을 안 지키니까.
그리고 방해가 되면 폭력을 사니까. 그러니까 살아남아 있었던 거 이때까지. 별게 아니에요. 돈을 뺐으면 다 끝나. 거꾸로 돈을 뺏지 않으면 부활한다. 틀림없이.
저 정도 돈을 가지면 죽을 때까지 써도 못 쓰는 거 아닌가요? 더 이상 갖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
근데 이제 취미가 돈인 것 같아요. 자기 삶의 목적, 취미, 재능, 모든 게 다 여기 결집되어 있는 돈과 관련. 그래서 저는 특별법을 만들어서라도 아무리 오래 걸려도 다 환수해야 된다고 보는데 애초부터 자기들 돈이 아니고요. 그리고 이 돈이 계속해서 부풀려지고 불려지는 과정도 무슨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에요. 지금 미르케이도 정상적인 방법이 아니고 이 돈은 다 환수하는 게 맞아요. 어, 그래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 특검의 종착지는 이 돈의 환수다. 그래서 다음 정권이 다 환수해야 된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데.
머리! 머리! 머리!
꼬박꼬박 머리 감는데 왜 두피가 더 안 좋아지는 느낌이지?
안녕하세요. 김어준의 파파이스 제백삼십육 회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특검은 이제 아마 특검의 교과서로 특검은 이렇게 하는 거다.
뒤에 특검들 부담스러울 거예요.
네, 두고두고 이제 앞으로 왜 그렇게 못해. 개인적으로 제일 웃긴 거는 수사 결과 중에 박근혜 대통령의 대포폰에 대한 예, 내용인데 보면 최순실 차명폰을 찾았는데 차명폰 중에 가장 통화 횟수가 많은 전화번호를 찾은 거예요. 근데 발신 기지국이 전부 다 청와대 관저야. <laughs> 전부 다 한 번도 예외 없이. 어디 안 가니까 그 안에 전화하는 거지. <laughs> 응? 해외 순방을 갈 때만 출국하는 당일이나 입국 당일만 전화를 하고 국내 대통령 행적과 정확하게 일치하고
저 폰은 관저에다 놓고 다니는, 예.
그런 것 같아요. 네. 두 가지 정도를 그 추정할 수 있죠. 관저가 아닐 때는 같이 있었다는 거죠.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고 또는 해외 순방길에 같이 갔다는 거지. 그러니까 통화를 안 했겠죠. 그리고 이제 그 번호를 강하게 추정했는데 천칠백억 정도. 이게 얼마나 큰 돈이에요. 이게 다 이제 드러난 것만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드러나지 않은 게 훨씬 더 많을 거라고 보는데, 근데 이제 구국봉사단 관련해서 뭐 서거시 금고 어디 갔나, 영남학원, 정수장학회, 그 다음에 최태민 사망 이후에 그 재산이 어디로 갔나 또. 그러니까 두 번 크게 옮겨진 거예요. 박정희로부터 최태민으로, 최태민에서부터 최순실 자녀들에게, 그리고 친인척들에게 두 번을 크게 옮겨졌는데, 어, 그걸 찾아보고 싶었다는 거죠. 그리고 해외, 해외 유출. 근데 이제 조사 기간이 너무 부족했고, 한탄이에요, 한탄. 특검이 한탄한 내용이에요, 공식적으로. 그 다음에 관련 자료 보유기관이 협조를 해주지 않았다는 거예요. 국세청이 뭐 이런 데서 다 자료를 달라면 안 준다는 거야. 특검이 달라고 하는데도. 이건 이제 대통령 권력이 살아있다는 얘기죠, 아직도. 그리고 너무 오래돼서.
개인적으로는 이 재산 관련이 결국은 마지막으로 밝혀내, 마지막까지 밝혀내야 될 내용이라고 보는 게 최순실 일가를 이렇게 연구하다 보면 최순실이 무슨 대단한 노하우가 있는 게 아니에요. 각별한 재능이나